삼성닷컴 사전 예약을 통해 구매하면서 갤럭시 S25 울트라 제트블랙 컬러로 수령했는데요. 이번 갤럭시 S25 울트라의 무게는 218g이라고 합니다. 측정한 전체 무게는 221g인데 S펜을 빼니 218g이 딱 맞았습니다. 티타늄 블랙과 제트블랙의 차이는 더 흔하게 생각하는 블랙이 제트블랙인데요. 프레임까지 동일 컬러이기에 통일감 있는 느낌이라서 더 좋았습니다. 컬러감은 취향에 따라 상이하겠지만 직접 보고 난 뒤에 삼성닷컴 전용 컬러로 구매했는데 확실히 만족도가 더 높은 듯합니다. 주변 빛에 따라서 블랙 혹은 네이비, 차콜 느낌도 납니다. 카메라는 광각에서 망원, 초광각까지 대응 가능합니다. 렌즈 테두리 부분이 검은색이라 갤럭시 S25 울트라 제트블랙과 잘 어울렸습니다. 제품 하단에는 S펜이 삽입되어 있는데요. S펜의 컬러는 제트블랙과 다른 아이보리 느낌이 드는 색상이 적용되었습니다. 그리고 갤럭시 S25 울트라 케이스 장착과 관련해서 이야기하면 투명이라고 해도 케이스 장착 시 특유의 느낌이 죽는 듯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채널에서 확인해주세요.